넘사벽입니다. 이제는 단연 글로벌 최고 수준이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똑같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산업이기 때문에
네.
저도 너무 같은 생각이고요.
네.
저도 자료 in-depth 쓸 때 항상 결론은 <laughs> 중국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두려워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왜냐하면
중국의 배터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견제하느냐, 다른 방법은 없죠.
네.
그냥
내년 하반기 가면 유럽 내에서 중국 기업들의 capa가 우리나라 기업들의 2배가 됩니다. 직접적으로 완제품으로 이제 경쟁을 하게 되면 무조건 저희는 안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아, 저도 뭐 중국 전기차 이거 BYD 이걸 보면은 저도 이게 진짜 중국 전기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돼 있더라고요. 이게 놀라운 지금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 여기 이제 샤오미가 올해 말 전에 또 SUV 전기 이걸 또 출시한다고 또 나왔더라고요. 근데 중국 전기차 성능을 좀 평가한다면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넘사벽입니다.
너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중국의 전기차와 배터리 비즈니스는 이제는 단연 글로벌 최고 수준이다.
너무 사벽까지? 네, 네.
양적으로나 질적으로나 똑같습니다.
네.
전 세계 판매량의 60%를 자국에서 하면서 얼마나 많은 훈련을 했겠어요? CATL의 R&D cost가 우리 배터리 셀 3, 4 합친 것보다 더 많습니다. R&D를 3교대로 진행을 합니다.
어.
예, 그러니까 따라갈 수가 없어요.
<laughs> 네.
예, 우리가 조금 따라가면 거기는 좀 더 선진화된 기술을 가지고 들어오고, 전기차도 마찬가지고요. 뭐 충전 속도라든지 안에 뭐 내외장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는 다른 기업들이 쫓아가기 힘들 정도로 앞서 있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투자자분들은 그 점은 꼭 인지를 하셔야 돼요.
진짜 그렇더라고요. 네. 네. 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동차 산업이기 때문에 이걸 완전히 중국에 뺏기면 안 된다는 이런 이제 정책적인 의지가 이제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그 점을 제외하면 중국 업체들의 앞으로 점점 더 심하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은 자국 그라운드에서 얼마나 많은 보조금과 이런 그 수요를 가지고 계속 실험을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근데 다른 국가들에서는 뭐 갑자기 트럼프가 등장한다. 그러면 뒤로 되는 거죠. 중국 전기차가 저렇게 헤게모니를 가지게 된 가장 큰 계기가 트럼프 1기 때부터 때문입니다. 그때 중국이 막 드라이브를 거는 와중인데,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도 GM이라든지 BMW라든지 이런 업체들이 테슬라와 이제 서로 크게 투자를 하려고 했었는데, 트럼프가 딱 1기 되면서 연비 규제 없애고 보조금도 익스텐션 안 하고 하면서 안 했거든요.
네.
근데 테슬라만 했죠.
음.
그래서 테슬라는 지금 정도의 위상이 됐지만 다른 업체들은 다 뒤처지게 된 거예요.
그 한 4년 동안을 중국이 진짜 전광석화와 같은 속도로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는 트럼프가 계속 저렇게 고집을 부려서 전기차 별로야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미국은 점점 더 멀어지는 거예요.
네.
중국과의 베이스가.
네. 네.
그래서 그걸 알기 때문에 유럽 업체들은 뭐 그렇게 하지 않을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정책도 그래서 EU는 지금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육성하는 배터리 산업까지도 그렇게 정책이 나오고 있는 상태죠.
네. 음. 음. 음.
저도 너무 같은 생각이고요.
네.
저도 자료 in-depth 쓸 때 정말 LFP, 전고체, 나트륨 이온까지 하나하나 정말 테마별로 다 썼거든요.
네. 어. 네.
항상 결론은 <laughs> 중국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두려워해야 되는 건 맞습니다.
네.
왜냐면 근데 중국 국가 자체가 보시면은 뭐 이번에 CATL Tech Day 때도 뭐 나트륨 이온을 대량 양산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거기는 대량 양산 합니다.
음.
그리고 차량에다 직접 넣어봅니다. 저희가 랩 단계에서 하는 거랑 대량 양산을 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결과물을 가지고 나오는 기술 개발 속도는 정말 다르죠.
음. 어. 완전 다른 거죠.
근데 여기는 개발을 하면 이제 2022년 하반기 때도 반고체 배터리를 가지고 나왔다.
네.
그럼 이거 대량 양산을 해요. 실제 적용을 해요.
네.
LFP보다 안 좋아도 또 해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늘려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에너지 밀도를 늘려서. 그래서 LFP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샤오미 얘기 나오고 있는데 제일 먼저 CATL의 그 M3P 배터리라고 하는 LFP에 처음으로 킬로그램당 210와트시짜리 에너지 밀도를 가지고 나온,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뭐 주행거리 410에서 420km 정도 나오는 걸 LFP로 가지고 나왔는데 그걸 제일 먼저 적용을 해서 가져간 것도 이제 샤오미, 화웨이 이런 쪽이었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모든 뭐 이건 에너지 밀도가 이러니까 안 돼, 이게 아니고 결국에 하이브리드로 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블렌딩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 모든 걸 직접 생산하고 대량 양산하고 시행착오해서 빠르게 기술력을 끌어올리는 쪽이 중국입니다. 중국 국가입니다.
음. 네.
거기가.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제 그 생각을 좀 하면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만 저는 롱 레인지 쪽까지는 아직은 LFP나 뭐 이런 쪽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고, 그래도 삼원계 쪽은 적어도 우리나라 기업이라든지 뭐 46 시리즈도 뭐 중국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같은 선상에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EV 수요가 본격적으로 올라오려면 사실 롱 레인지 기술이 안착이 돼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데, 거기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같은 선상인 것 같다.
음.
그렇지만 뭐 중국이 더 앞서긴 할 것이다. 이제 정책상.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좀 정책적인 지원도 좀 들어가야 그나마 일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파이들을 지속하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중국의 그 LFP 배터리 전략이 글로벌 시장에서 좀 성공할 수 있었던 요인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우선 가격이 너무 저렴하죠.
어,
가격이 뭐 50%, 60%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애초에 가격이 저렴해지지 않을 것 같으면 보조금을 엄청 <laughs> 좋아하면서 가격을 낮추는 측면들도 있고요.
음,
두 번째로는 자꾸 삼원계 쪽에서는 리콜 비용 문제가 생겼었거든요. 완성차 기업들 입장에서는 마진도 별로 안 나오는데 리콜 비용까지 내면은 사실 이 사업을, 전기차 사업을 계속 지속해야 되나 이런 우려까지 생기는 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LFP는 안정성을 많이 보여줬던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ESS에서 먼저 빠르게 점유율을 확대하기 시작을 했고, 그래도 EV까지 오기에는 주행거리가 안 나오는데 라는 측면이 있었는데 어느덧 스탠다드 레인지까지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고, 이제는 롱 레인지까지 바라보기 위해서 지금 뭐 LMFP, NCM blending 배터리로 해서 뭐 26년 long range target 뭐 이런 식으로도 지금 기술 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격과 어찌 보면은 상대적인 안정성, 그리고 그 사이에 빠르게 올라온 기술력 측면에서 삼원계보다 이제 훨씬 완성차 기업들 입장에선 채택했을 때 여러모로 좀 안정적일 수 있는 이런 대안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저가형 전기차 위주의 이제 중국과의 경쟁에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이제 취할 수 있는 대응 전략, 이건 좀 중요해 보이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시나요?
중국 업체들이 중저가형이 많긴 하지만 중저가형만 하진 않습니다.
음, 음,
하이 퀄리티의 브랜드 차량도 많이 만들고 있고요.
네.
BYD 안에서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중국이 저가형으로만 가는 거다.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 전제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 질문 자체가 좀 편견이 있었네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중국의 배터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견제하느냐, 뭐 이건데 다른 방법은 없죠.
네, 어,
그냥 열심히 해서 기술의 격차를 더 이상 확대시키지 않는 방향으로 계속 이제 가야 되는 거고, 사실은 업체들이 할 수 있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음, 네, 음, 음,
예, 그래서 정부가 많이 도와줘야 되죠. 다음 우리 정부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IRA와 같은 이런 배터리 생산이라든지 또는 ESS라든지 이렇게 이런 데 주는 이제 보조금을 도입한다든지, 국가 차원의 R&D 비용들을 차세대 배터리에 굉장히 많이 좀 투자를 해서 기업들과 함께해서 해나간다든지 이런 이제 정책들 정도밖에 없다.
네,
예, 중국과 뭐 특별하게 우리가 중국과 맞붙으면 지기 때문에 맞붙지 않고 다른 영역에서 이제 뭐 잘할 수 있는 건데, 그거는 해당 지역 시장에 국가가 도와줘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 우리 기업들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남의 나라에서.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사실은 상당히 좀 제한적이다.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뭐 아까 말씀하셨지만 지금 뭐 유럽에서 보면 CATL 3원개 공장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타겟하는 게 사실 미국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년 하반기 가면 유럽 내에서 중국 기업들의 capa가 우리나라 기업들의 2배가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사실 어떠한 정말 강력한 정책이 있지 않는 한은 웬만하면 중국 배터리로 많이 조달이 될 거라서, 그래서 저는 뭐 앞서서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제 살아남는 기업을 계속 육성하고 계속 확장시켜 나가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음, 음,
다만 아직까지는 이제 인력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다른 경쟁사가 들어오기는 조금 힘든 산업이긴 해요. 아직까지는.
음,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아직은 글로벌 상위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의 정부 지원이 분명히 많이 좀 들어와야 되는 것 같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뭐 LFP건 나트륨 이런 거 저가형 배터리는 뭐 포트폴리오를 늘려간다라는 측면에서 그냥 기업들이 발을 걸치는 정도긴 하지만 대부분 다 알아요.
음,
여기는 직접적으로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절대 지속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롱 레인지 쪽에서 우선 EV, 이 큰 EV 산업을 아예 놓칠 수는 없고 굉장히 또 기업들이 제한적일 거기 때문에 그 관련된 기업 중심으로는 뭐 투자도 많이 들어와야 되고 정책도 지원이 많이 돼야 되고, 그리고 롱 레인지 위주, 그리고 뭐 차세대 배터리는 정말 다른 어플리케이션 있잖아요.
음,
뭐 로봇부터 시작해서 뭐 우주항공이라든지 이런 데까지 조금 좀 길게 봐야 될 것 같고, 항상 정책이 보면은 좀 우리나라 정책은 되게 단기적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정말 이게 직접적으로 완제품으로 이제 경쟁을 하게 되면 무조건 저희는 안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보여주기식이 되려면 결국에는 완제품 위주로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장기적으로 이 산업이 계속 확장이 되고, 그렇다고 중국 기업들이 많이 경쟁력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핵심적인 기술 같은 것들을 빼앗기지만 않는다면은 저는 장기적인 산업 안에서의 경쟁력을 또 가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음,
그래서 좀 장기적인 지원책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